안녕하세요, 박은영입니다. 잠시만요. 이쁜 그냥님 보고 가실게요. 감사합니다. 어? 입은 티셔츠가 너무 이쁘네요. 그거 뭐예요? 그... 누나가 입은 티는 큐티. <laughs> 누나가 오늘 입은 티는 프리티, 아, 아니, 큐티인가요? <laughs> 어, 개콘 개그우먼 중에 제일 예쁜 <laughs> 박은영님 얼굴 아닌가요? 그리 알고 있는데. 아니에요. 개콘 개그맨이 아니라 방송국 모든 개그맨 통틀어서 세계 최고 미녀입니다. 아유, 이 사람들이 그냥 언니는 <laughs> 지구에서 제일 예쁘지 개그맨 중에서는 무슨. 아, 오늘 알바분들이 아주 열일을 하시네요. 실수했다. 지구에서가 아니라 우주 최강 박은영이었지. 우주 부셔부셔. <laughs> 바그냥 공식 팬클럽 그냥 사랑해서 함께 응원합니다.